이 계절 몇 사람이 온몸으로 헤어졌다고 하여 무덤을 차려야 하는 게 아니듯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찔렀다고 천막을 걷어치우고 끝내자는 것은 아닌데 봄날은 간다. 만약 당신이 한 사람인 나를 잊는다 하여 불이 꺼질까 아슬아슬해야 할 것도 피의 사발을 비우고 다 말라갈 일만도 아니다. 별이 몇 떨어지고 떨어진 별은 순식간에 삭고 그러는 것과 무관하지 못하고 봄날은 간다. 이병률의 당신이라는 제국 중에서였습니다.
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책과 사람들의 최재희.
정수연입니다.
자,
좀 무거웠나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시 정말 좋죠. 봄날은 간다. 예. 그래서 저는 이 시를 들으니까 장사익 씨가 부른 봄날은 간다 노래가 그렇게 생각이 나네요.
네. 네. 그러니까 봄이라는 게 되게 밝고 명랑한 그런 기분과 뭔가 너무 밝기 때문에 그 반대되는 감정이 솟는 이런 좀 묘한 계절인 것 같아요.
네, 예, 예. 예, 오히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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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몇 년 전에 제가 좀 아주 힘든 봄을 지낸 적이 있는데 그때 장사익 씨의 봄날은 간다.
네.
그거를 한 1000번도 넘게 들었을 거예요.
네.
예, 예. 그러면 혹시 정수연 씨는 그렇게 CD 탁 어느 순간에 꽂혀가지고 한동안 막 죽자사자 들었던 곡 없나요?
네. 저는 <laughs> 고등학교 때, 고3 때, 예, 도서관 옥상에서 계속 이어폰으로 반복해서 들었던 이문세의 그 작은 테이프가 생각나네요.
예, 예, 고3 때. 예, 예, 예. 뭘 들으셨어요? 예.
테이프, 카세트 테이프로.
이문세.
예, 저희 세대에는 그랬답니다.
예.
테이프로 <laughs> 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저는 CD부터 들은 세대라.
예, 얼굴을 보아하니 그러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야, 자, 이제 우리가 또 책 소개를 해야죠.
네. 네.
이번 주 저희들이 이제 소개해 드릴 책은 어떤 책으로 이번 주는 소개를 해드려 볼까요?
네. 네. 예, 제가 가벼우면서도 깊이 있는 책으로 두 권 가지고 왔는데요. 하나는 윤재림 시인의 그는 걸어서 온다라는 시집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 윤재림 시인 참 편하고 좋죠.
예.
예, 예.
예, 윤재림의 시를 읽으면 그렇게 짧은 속에
예.
저희의 가정사, 예, 그런 것들이, 예, 가족들의 관계에 대한 그런 깊이 있는 성찰을 하게 되는데요.
가족들에 관한 그런 주제가 많죠? 예, 예. 예.
그 중에서도 한번 제가 읽어볼까요?
예, 예, 예.
<laughs> 예. 네.
아니, 어차피 시집은 뭐 저희가 뭐 논하기보다 좋은 시 이렇게 읽어드리는 게 더 좋은 소개 방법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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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제목은 공군소령 김진평.
아, 그거 좋더라.
예.
예, 예.
싸리재 넘어 비행운 떴다. 붉은 밭고랑에서 허리를 펴며 호미든 손으로 차양을 만들며 남양댁 소리치겠다. 저기 우리 진평이 간다. 우리나라 비행기는 전부 진평이가 몬다. 부모들은 다 이렇죠?
부모의 마음이죠.
<laughs>
예, 이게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예, 예.
예. 어디 근무하면 그곳이 다 우리 아들이 다, 예, 하는 곳이고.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laughs> 네.
또 뭐, 소개해드릴 만한 거.
이 시도 한번, 예, 읽어주세요.
아, 이거, 이 시 정말 좋은데, 저도.
예. 재춘이 엄마.
예, 재춘이 엄마 시 참 좋죠.
예. 예.
자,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자, 윤재림 시인이 쓴 재춘이 엄마라는 시입니다. 재춘이 엄마가 이 바닷가에 조개구이집을 낼 때 생각이 모자라서 그보다 더 멋진 이름이 없어서 그냥 재춘이네라는 간판을 단 것은 아니다. 재춘이 엄마뿐이 아니다. 보아라 저 갑순의 병섭이네 상균의 병호네. 재춘이 엄마가 저 간호람 같은 절에 가서 기와장에 이름을 쓸 때 생각나는 이름이 재춘이밖에 없어서 김재춘이라고만 써놓고 오는 것은 아니다. 재춘이 엄마만 그러는 게 아니다.
제이 씨.
재춘아 공부 잘해라.
<laughs> 재희 씨 어머니께서도, 예, 뭔가 가게를 차리셨다면 분명히 그러셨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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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 예, 제이네.
제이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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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저희 엄마는 수연이네. <laughs> 뭐 떡집. <laughs> 그랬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보면은, 이 시 보면은 정말로 그 부모님의 그 은근한 사랑, 예, 그런 게 절절히 느껴지는, 음, 음, 음,
네. 네. 그리고 우리 여자들이 또 겪는 친정 엄마와의 관계를 남자분이신데도 이렇게 표현해 놓은 시가 또 있어요.
음,
그래서 예, 그리고 아주 짧지만 가족들하고의 또 관계를, 근데 옛날에는 가족 관계가 되게 넓었잖아요.
아, 친정 엄마와 관계. 예, 예, 예. 네. 음, 그랬죠?
그래서 뭐 당숙, 뭐 육촌 그런 관계도 굉장히 긴밀했는데, 예, 당숙에 대한 또 시가 있어요.
음, 그랬죠, 옛날에는. 네, 예, 예.
당숙은 죽어서 새가 되었다.
음.
한 소리 또 하고 또 하고. 당숙은 죽어서 산새가 되었다. 한 노래 또 하고 또 하고. 새 소리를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건 그런 가족관계 속에서 살았던 사회가 아니면, 예, 쓸 수 없는 시가 아닌가.
그러니까요. 아, 그래요. 당숙이 술을 좀 좋아하셨나 봐요.
<laughs> 잔소리도 좋아하시고.
<laughs> 예, 예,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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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이 시는 또 제가 좋아하는 시인데, 저도 사실은 누가 내가 외로울, 슬프거나 할 때 어떤 사람이 이렇게 대해줬으면 하는 부분을 아주 잘 노래하고 있는데 한번 읽어봐 주실래요?
네. 음, 음,
짧은 시니까.
아, 이거요.
예, 소쩍새라는 시예요.
자, 소쩍새.
예.
자, 소쩍새. 남이 노래할 땐 잠자코 들어주는 거라. 끝날 때까지.
소쩍 소쩍 훌쩍. 누군가 울 땐 가만히 있는 거라. 그칠 때까지. 이게 최고의 위로일 수도 있어.
네. 저는 이런 위로 받고 싶어요.
그쵸? 예. 뭐 그냥 괜히 뭐 이러쿵저러쿵 옆에서 넌 괜찮아 뭐 그러는 것보다 정말로 자기 자신이 울음을 그치고 스스로 극복할 때까지 가만히 옆에서 지켜봐주는 것.
네. 음. 네. 네. 그게 큰 힘이 되죠.
이게 바로 큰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윤재림 시인의 그는 걸어서 온다라는 시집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예. 예. 그 다음 또 두 번째 책은요.
예, 두 번째로는 제가 이 그림 동화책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는 되게 깊이가 있으면서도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을 다시 돌아보게 하는 그런 책이에요.
예. 예, 예. 아, 우주 호텔.
예, 우주 호텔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내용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그 메이라는 꼬마의 동네에 종이를 줍는 할머니가 있었어요.
예, 예, 예. 어떤 내용인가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엄마가 이 할머니한테 이렇게 종이를 이렇게 모아서 주는 걸 보고 메이가 자기가 쓴 것도 자꾸 이 할머니한테 갖다 드리게 됐어요.
네. 음.
근데 할머니는 되게 허리가 굽어 있었는데 이 할머니는 허리가 굽으면 어때?
아, 네.
난 땅속으로 들어갈 건데 하고 사실은 거의 삶을 포기하고 죽음 쪽으로 항상 한 발 한 발 내딛고 계셨던 분인데 메이를 만나면서 아, 허리를 펴야지, 뭔가 하늘을 봐야지 이런 꿈이 생기신 거예요.
음. 예. 예, 예. 어허.
그래서 어느 날은 메이가 준 그림들 속에서 우주를 발견하고 우주 속에 또 메이가 그린 우주 호텔을 발견하게 되고
네. 예, 예.
어쩌면 내가 이 지구라는 우주에 호텔에 있는 게 아닐까, 머물러 있는 게 아닐까.
아, 그래서 우주 호텔이군요.
예, 네, 나는 외계에서 온 외계인이 아닐까, 초록 외계인 하면서 뭔가 즐거운 꿈을 꾸게 되는 그런 내용이에요.
예, 예. 예. 아, 예. 예. 아.
저도 그런 생각 많이 하거든요.
예, 예, 예. <laughs> 나는 외계인이 아닐까?
<laughs> 네.
예, 그런 생각 많이 하죠.
<laughs> 그리고 이 사람 외계인 아닐까?
예, 예, 예.
<laughs> 이런 생각하면서 자기의 어떤 이렇게 갇혀진 사고를 좀 넓히는 계기를 주게 하는 그런 책입니다.
예.
그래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면 여기 보면 뭐, 할머니 이야기가 그렇게 나오잖아요.
네. 네.
예, 그렇죠.
네, 네.
그런데 이제, 뭐 정수연 씨 같은 경우에는 무슨 뭐, 동네 할머니 분들하고도 굉장히 교류도 좀 자주 있고 그러신 편이죠.
네. 예, 제가 시골 아주 작은 마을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제 주변에도 할머니들이 많이 계시고 제일 좀 제가 특별하게 생각하는 건 어린아이들만 쓰는 유모차가 70, 80이 넘으신 노인, 90이 넘으신 이 할머니들에게는 또 다른 용도로 사용되고 있는 것을 보고 되게 특별하게 생각이 들었어요.
예. 예, 예. 음, 음, 음. 참 아이러니하죠.
예, 허리가 굽으셔서 예, 몸을 지탱할 수가 없으니까 유모차를 이용해서 마을 동네를 산책하시고 또 밭에 나가서 풀을 뽑으실 때도 유모차를 끌고 가시는데요.
예, 예. 예. 음,
그래서 그 모습이 저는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고 소중하게 보입니다.
음. 예, 예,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또 보면 할머님들 보면 또 되게 또 은근히 귀여운 구석도 많지 않으세요?
네. 네, 네. <laughs> 그렇죠.
<laughs> 재밌는 이야기도 정말 잘하시고. 예, 예,
그리고 저희가 알지 못하는 그 깊은 삶의 얘기들을 마음속에 사실은 가지고 계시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정말 깊은 지혜를 저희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저는 항상 이제 그 어르신들, 노인분들 생각하실 때마다 아프리카의 속담이 항상 생각이 나요.
네. 음, 네. 네.
아프리카에서 이런 말이 있답니다. 노인 한 사람이 죽으면 도서관 하나가 사라지는 거다.
네. 네, 맞아요.
예, 정말로 그야말로 노인이야말로 진짜 살아있는 그런 진짜 도서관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예. 자, 그 오늘의 초대 손님은요. 자, 그 해남 우체국의 우편 배달부 맞죠?
네.
자, 우편 배달하고 계시는 자, 정영국 씨 나오셨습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예, 나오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예, 예. 자, 그 정수연 씨, 우편 배달부 하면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세요?
네. 저는 사실 이 세상에 남아있는 가장 정서적인 부분이 남아있는 직업이 우편 배달부와 기차 승무원이라고 생각해요.
음, 음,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저에겐 따뜻한, 예, 따뜻함으로 다가오고, 뭐, 항상 떠오르는 이미지가 어떤 한 작은 사연을 가지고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렇게 작은 산골의 길을 자전거를 타고 어디든지 찾아가서 그걸 전달해 주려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분으로 이렇게 기억이 돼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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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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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어떻게 보면 얼마 남지 않은 아날로그적인 그런 직업?
네. 네.
그리고 뭔가 좀 낭만이 있을 것 같아.
그렇죠.
물론 이제 하시는 분들은 낭만이 아니라고 <laughs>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시고 정말 고생하시고 힘드시겠지만은 이제 뭐 저희 그런 기본 인식은 이제 그렇게 되어 있다는 거죠.
여분 생각 안 할지도 모르. 예. 네, 저희에게는 아주 따뜻함으로 다가오는 그런 분들이십니다.
아, 예, 예. 자, 우리 그 정영국 씨께서는 지금 뭐 우편 배달부 생활이 몇 년째 지금 하고 계세요?
네.
제가 93년도 이상이니까 한 20, 한 3, 4년 정도 됐습니다.
와, 그렇게 오래 하셨어요?
그러면 그 우체국이나 우편 배달부의 어떤 삶의 역사를 좀 이렇게 거치신 분이시네요.
그렇죠. 90년도부터
예.
그때는 빨간 자전거 아니었나요?
시작했기 때문에 막 시작해서 자전거 했는데, 그래갖고 바로 제 들어오고 얼마 안 돼서 이제 이륜차, 예,
예, 예, 예. 오토바이.
음,
예.
오토바이로 배달하게 됐죠.
음,
어, 그러면 90년대에 이제 배달하셨던 그런 뭐, 그런 어쨌든 배달 것과 지금 2016년에 배달하는 그런 뭐 품목의 변화랄까?
네.
품목이라 말하면 좀 그렇지만 뭐라고 그래야 되지? 예,
그런데 우리 시대가 변하면서 예, 사회도 같이 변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어.
예.
90년대는 좀 뭔가 따뜻했다면은 우리 사회가 따뜻했다면 2000년 이렇게 오면서 이제 좀 개인적인
음, 음, 예,
음.
개인주의에 빠져가지고 옆 사람을 안 보더라고요.
예,
어.
음,
그래서 좀 차가운 시선들이 많이 지금 이 시대가 그런 것
어.
음, 음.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마찬가지로 배달하면은 90년대는 정말 반갑다고
예,
어.
따뜻하게 그런 이제 이미지가 있었는데 지금은 우리가 이제 각종 고지서 이런
예, 예, 예. 음,
예.
그렇죠.
것을 갖다 주다 보니까 직별한 부분들이 이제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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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예.
조금은 옛날하고 좀 삭막해졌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땐 사실 교통수단도
예,
아, 예,
발달하지 않아서
그렇죠.
예,
우편 배달부님들이 소식을 사실 이쪽 마을의 소식을 이쪽으로 전하고 이런 소식통의 역할도 사실
예, 예.
그러니까 완전 반갑게 맞이해줬거든요.
하셨었는데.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맞아요. 반갑게 맞아졌죠. 예,
물 한 잔도 안 주시죠.
그렇죠.
예,
아파트 가도 초인종 누르면 확실하니
예, 예,
아,
보고 문을 열어준다니까 이
예.
예.
사이가 그렇게 각박해졌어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또 뭐 전에는 그래도 뭐 따스한 그런 손길이 담긴 손편지라도 배달이 됐지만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전부 다 뭐 고지서.
그렇죠. 다 지금 요즘 인터넷 세상이라 요즘 톡으로도 다 가불고 그러니까 그 따뜻한 이미지가 거의 이제 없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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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없고
손편지가 이 전체 몇 퍼센트를 혹시 차지하고 있을까요? 정말,
지금은 봤을 때 한 10%도 안 될 것
아, 그래도 10%가
오, 그래도 10% 남아
같아요.
있나요?
예, 10%도 안 될 것 같아요.
있네요. 그죠?
지금. 예.
그래도 남아 있다는 게
어, 음, 이제 저는 그 정영국 씨, 이제 우편 배달 그렇게 하시는 분 모시니까 저는 그 생각이 났어요. 저희 아버님이 우편 배달부를 하셨어요.
아, 그래요?
맞아요. 옛날에 한번 들은 게 그래서 이렇게 풋풋 <laughs> 따뜻하시.
예, 예, 저희 아버님께서, 예, 저희 아버님께서 우편 배달부를 하셔가지고 이제 저희가 사형제, 이제 저희 사형제를 다 이제 그렇게 키워내셨죠.
아,
그런데 이제 아까 그 말씀 잠깐 하셨지만은 옛날에는 그래도 따뜻하게 맞아줬다.
네.
그게 이제 저는 그걸 확실히 느끼는 게 저희 아버님께서 이런 이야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아버님께서 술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예.
그래가지고 저는 자전거였잖아요.
<laughs> 그렇죠.
비포장 도로도 있었고. 하고 자전거 타고 이제 첫 마을, 둘째 마을, 셋째 마을 그렇게 이제 배달하고 다니시다가 이제 점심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논에서 뭐 하다가, 어? 어이! <laughs> 어이, 와서 그래가지고 여기서 밥 좀 먹고 가.
그러죠. 옛날에는. 예.
어?
예.
그 다음에 막걸리 한 잔 하고 가. 그럼 거기서 한 잔 받아 마시시고.
우리 선배님들 다 그랬죠.
또 그 옆 동네 가면 또 어디서 밥 메고 있다가 또 그냥 새참 나왔으니까, 하시다가.
그렇죠.
그래가지고 거의 아마 뭐 마지막 마을 도실 때는 거의 갈지처럼 <laughs> 예, 그렇게 걸으셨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게 하나의 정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예
예.
예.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음주 자체가 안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난리 나죠.
난리 나죠, 그러면.
무조건 음주하면은 이제
음.
예.
가야 되니까 <laughs> 집으로 가야 되니까.
예. <laughs> 이제 그러면 뭐, 한 20년 넘게 그런 우편, 그런 배달을 하셨으니까, 뭐, 생각나는 뭐 에피소드나, 뭐 그런 일들도 좀 있으실 것
예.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나는 이제 우리 와이프
같은데. 예, 예, 예.
예.
이제 직장 사내 커플이라, 예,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이제 꼬시려고 엄청 노력했죠.
아, 예, 예, 예,
<laughs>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집사람과 결혼까지 이제 하게 됐는데 그게 가장 저에게는 행운이고 축복인 것 같아요.
예, 예. 어허, 아, 예, 예,
<laughs> 그래서 지금 이제 두 딸하고 이렇게 어선도선 잘 살고 있는데요.
어,
예.
거기서 사람을 잘 만난 것 같아요. 우리가 만남이 중요하잖아요.
아, 그렇죠.
음,
그래서 제가 우리 집사람을 잘 만남으로써 제 인생이 행복해진 것 같아요.
어, 네, 예, 예.
좀 힘들죠.
아,
배달하는 것이 엄청
음,
예, 예, 맞아요.
힘들어요. 비 올 때는 비 온다고 힘들지만 또 눈 올 때는 눈 온다고
그러니까,
음,
또 더울 때는 더웁다고 이렇게 힘들거든요.
네, 예, 예.
그런데 그 하나가 있기 때문에 가정이라는 그 테두리가 있기
음,
음,
때문에 아, 일에 대해서 천직으로 생각하고
음,
음.
음, 아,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 우편 배달을 하시면서 사랑을 얻었다고 하시니까 그 영화가 생각나네요.
네, 예. 네루다.
네. 파블로 네루다를 예, 그 편지를 배달했던 예.
아, <laughs> 예, 예, 마리오. 예, 예, 예.
아, 마리오가 그 사랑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했던 것처럼 예.
예. 정말. 예, 그러시네.
<laughs> 또 한편의 영화가 탄생.
<laughs> 예.
너무 거창하게 거창하게. <laughs>
<laughs> 그러면 가장 힘드신 점은 뭐예요?
힘들 때는 이제 고객들이 우리는 진짜 서비스를 하려고 친절한 하려고 하는데 그런 받아들인 그 고객들은
음, 음, 예, 예,
네.
요즘은 그냥 손에다 딱 갖다 줘야만이
예, 예.
아, 아,
친절로 알고 있거든요. 요즘 민원이 엄청 많아요.
아,
소소한 것들이.
아,
아,
옛날 90년대는 정말 이렇게 손만 잡아줘도 따뜻하게 생겼는데 지금은 그런 거 안 돼요.
네, 예.
손 잡아도 안 되지.
어, 아,
뭐 요즘 택배 위주로 바뀌다
아, 예,
예,
보니까
예.
그렇죠.
조금만 불성실하게 이렇게 하면은 아주 적대감
어.
아,
이렇게 한달까요?
아이고,
그래서 고객의 최우선주의가 우리는 이제 CS인데 웃으면서 맞이하고 웃으면서 배달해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한편으로는 또 그렇게 안 될 때가 있고 상대방 고객은 나는 진짜 서비스를 최고로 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받은 입장에서는 또 그렇게 안 받아줬을 때 정말 속상하더라고요.
음, 네. 그렇죠. 예. 음, 음, 음,
음,
그래서 요즘 인터넷도 발달하다 보면 인터넷에다 올리고 뭐다 올리고 하다 보면은 예, 그런 마음들 우리 집배원들의 마음들을 헤아려 주지 않더라고요.
음, 음. 아, 조금만 불친절하다고? 예, 예,
음,
요즘은 내가 만족하면 그것이 만족인지 알고 있더라고요.
예.
음.
음,
배려라는 것이 이 문화가 많이
아,
아,
퇴색됐더라고요.
그러니까 오고
음,
예,
가는 정의 관계라는 것이 요즘은 다 그냥
예, 많이 단절됐어요.
예,
예, 나는
단절되고, 예, 예.
예, 예,
고객이니까 받아야 돼.
당연히
예.
이런 것으로 예,
나는 최고의 서비스를 받아야 된다. 우리도 당연히
아,
그러니까
최고 서비스를 해줘야 되는데 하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이제 이것이 좀 안 맞을 때는 저희들 정말 힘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 것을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 정을 전달하는 그런 직업인데, 어떻게 그렇게 요즘은 참 세태가 그렇게 변질돼 버렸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요즘은 예, 바뀌었어요. 완전히. 사회가 변질됐어요.
예,
궁금한 게 저희 집에도 이제 우편 배달부님이 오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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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산이거든요.
근데 예. <laughs> 그리고
<laughs>
예.
시골이고 그런데 오시면 그 자꾸 뭐 음료수나 이런 걸 드리려고 하다가도 방해가 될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근데 어느 때는 정말 드리고 싶어요.
주세요.
목마르잖아요. 아, 드리는 게 나을까요?
네, 주세요. <laughs> 예,
예, 그래요? 드리는 게
일에 방해,
주세요.
나을까요?
예, 괜히 여기도 주고 저기도 주셔서 배가 막 빵빵하신데 또 물 먹으라고 주고 또 막 이러면 그게 그래서 한번 여쭤보고 싶더라고요.
아. <laughs>
가장 예,
예, 좀 반갑게, 좀 따뜻하게 좀 해주세요.
그래도 반갑게,
예.
아, 예,
따뜻하게 환대.
지금은 아파트 같은 경우는 물도 잘 안 주고 좀 냉소해요.
예, 그렇죠.
진짜 시대가.
문도 잘 안 열어주려고 그러죠.
예, 그렇죠.
놓고 가라 그러고 막.
예, 헬멧 썼냐 안 썼냐 이거 보여주라고요. 그 정도로 돼 있어요,
아,
와.
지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세태가 그렇게 바뀌어버린
예,
우편통하고 이렇게 우편통에 또 이렇게
거예요.
예. 놓고 이제 우리가 등기 같은 거 택배 배달할 때는 그 정도로 지금 갇혀 있다니까요.
넣는. 음.
아이고, 참.
우리들의 마음이 갇혀 있는 것 같아요. 사회가 갇히니까.
그러니까. 예, 예, 맞네요. 뭐, 그거를 아주 그냥 가장 일선에서 느끼시겠네.
예, 그렇죠.
세태의 변화를.
이 해남 변화도 아주 줄줄이 이제 보고 있죠.
예. 아주 그냥, 아, 정말 그러시겠네요.
<laughs> 그러죠.
저는 이렇게 길에 빨간 우체통을
아,
예.
이렇게 지나가다 바라볼 때 마음이 정말 짠해요.
아, 정말 우체통. 예,
이 우체통이 이제 필요 없게 돼서 그게 뽑혀서 사라지는 시대가 사실은
예.
네, 그렇죠.
올 거잖아요.
그래,
예,
그래서
공중전화 사라지듯이.
예.
네, 그래서 그 빨간 우체통만 보면 참 마음이 애잔하면서도 그런데도 이렇게 거기에 그냥 부합하지 않으시고 정서적인 부분도 굉장히 풍부하시다고 들었어요.
아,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음, 음. 아, 예, 예.
막 성당의 지휘를 하시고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 <laughs>
뭐, 해남에 교회, 예, 가장 큰 교회가 있는데, 거기서 성가대 지휘자를 또,
예 교회 예 성가대 지휘를 하시는
예.
예, 하고 계세요.
너무 매치가 안 되면서도 또
예,
<laughs>
굉장히 어울리는 생각도 들고 영화감이
예. 근데 저는 오히려 성가대 지휘하실 때 봤어요.
<laughs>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는 우편 배달하시는지도 몰랐었어.
아, 음,
그래가지고 성가대 지휘하시는 거 보고 저는 너무 그냥 막 힘차게 잘하세요.
음,
그래가지고 음악 전공하셨거나 음악 선생님 아닌가 그랬을 정도로 그랬는데 얼마 전에 알고 보니까 우편 배달하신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요.
네,
예, 성가대는 뭐 어떻게 그렇게 하시게 됐어요?
예,
아, 이제 저는 신앙이 이제, 예, 어렸을 때부터 신앙을
오래되셨어요? 아, 신앙은 어릴 때부터?
음,
아, 아,
가졌었거든요. 근데 일을 하다 보면은 우리도 이제 다 신앙들이 다 있을 거예요. 불교면 불교, 천주교면 천주교.
예, 예, 그렇죠. 음,
신앙은 하나쯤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예, 예, 예.
힘들고 어려울 때 뭔가 의지하는 것이 그 신앙의 힘이거든요.
네. 음,
근데 저는 이제 종교가 기독교라
예, 예,
음,
이제 하나님을 보고 있는데요.
예.
거의 참 저한테 위안이 많이 돼요. 예, 예, 주일날 이렇게 또 찬양하면서 또
음,
음,
그런 사역하면서 많은 것을 얻죠.
음, 예, 예. 자, 이게 우리 그 시청자분들도 조금 우리도 좀 태도가 좀 달라집시다.
음.
오늘 나와주신 정영국 씨께 자, 감사의 박수 전하면서 예, 월요일 코너 마치도록
네, 감사합니다.
예,
하겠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공지사항 시간인데요.
예.
이번 주에는 어떤 공지사항이 있습니까?
예, 예. 이번 공지사항은요. 해남문화원에서 해남 지역의 설화들을 발굴 조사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사업이네요.
아주 이건 중요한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올해 11월까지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재희 씨도 거기에 참여하고 있죠?
예, 예. 저도 그 설화 소집 요원으로 이제 저도 그렇게 참여를 해가지고 지금 할 계획인데, 뭐 이제 지금 살아계신 어르신들, 응?
네. 네. 네.
더욱더 나이 드시고 더욱더 돌아가시기 전에 지금 빨리 그런 작업들을 지금 정리를 해 놓아야 그걸 우리가 후세에도 넘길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설화 지금 수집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주변에 옛날 이야기 많이 알고 계시는 분들, 또 아니면 본인이 또 알고 있는 그런 이야기들 있으시면은 해남문화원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이제 그 저희 같은 이제 발굴 조사팀이 가서 채록을 하고 그렇게 촬영을 하고 그런 식으로 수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뭐 주변에 그런 분들 계신가 꼭 찾아보시고 한번 연락을 해남문화원으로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꼭 주십시오.
네. 소설가 김연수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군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 누구나 한 번쯤은 자리에서 일어나 왜 자신이 여기 있는지 말해야 할 때가 올 것이다. 요령은 간단하다. 지금은 호시절이고 모두가 영웅호걸 절세가인이며 우리는 꽃보다 아름답게 만나게 됐다. 의심하지 말자. 자, 오늘의 책과 사람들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잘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